2월 13일 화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구절 말씀은 사사기 15장 14절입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여호와의 영이 임하자 삼손에게 놀라운 능력이 주어지고 블레셋을 대항하는 사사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당시 블레셋의 압제 속에 있던 이스라엘은 삼손을 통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귀 턱뼈가 삼손의 손에 들려질 때 강력한 무기가 된 것처럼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는 세상을 이기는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